오늘 저희 새소, 새울산교회에 찾아주신 귀한 손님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미성 성도의 지인 윤정희님 같이 오셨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음악회 때 뵀던 분 같아요. 그죠? 환영합니다. 어, 우리 그리고 김천교회에서 오셨네요. 이미혜 집사님, 어, 제부님과 제부와 함께 왔는데요. 신성원님 같이 오셨어요. 아, 제부님이시네요. 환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는 꿈을 가진 자는 유혹을 이긴다는 제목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요셉을 기억할 때마다 그의 꿈과 함께 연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어릴 적 어, 교회 선생님들로부터 요셉의 꿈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의 꿈은 그 자신이 꾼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꿈을 인간이 만들어낸 인간이 원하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종종 간과하곤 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꾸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지고 계신 기대, 하나님의 꿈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지요. 나는 커서 뭐가 될래? 뭐 이게 이런 꿈 말고 요셉이 꾸었던 꿈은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원대한 꿈을 주셨고 또한 그의 꿈을 방해하는 세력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마침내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성취하는 사람이 되었지요. 꿈은 사람을 만듭니다. 위대한 사람은 언제나 위대한 꿈을 꿉니다. 우리는 우리의 아이들, 우리의 자녀들을 꿈꾸는 사람으로 키워야 할 것입니다. 위대한 사람과 보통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꿈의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꿈이 있을까요? 여러분, 꿈은 젊은이들만 꾸는 것이 아닙니다. 꿈은 늙은이들이 꿈을 꿀 것이라고 요엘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제 올 이번 학기에 어, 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지난 한 이 년 동안 어, 학교에 편입학을 해서 공부를 하고 사실은 굉장히 분주하고 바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시험 치랴, 실습하랴.
그런데 이제 이번 학기가 마지막 학기입니다. 마지막 학기인데 제가 어, 한글 다문화, 아, 한국어 다문화 학과를 졸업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아주 오래전에 한 꿈을 주셨습니다. 아, 내가 이제 육십오 세까지 어, 목사로, 목회자로 살아가게 될 텐데 이 백 세 시대 때 나머지 한 사십 년은 어떻게 살래? 그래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그때 거의 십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그걸 위해서 계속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데 차일피일 차일피일 미뤄오다가 이 새울산 교회에 와서 제가 그 일을 시도했고 이제 시작했는데 졸업 시간이 <laughs> 거의 다가왔습니다. 내년 이월이면 졸업하는데 제가 한국어 어, 교사 이 급 자격증과 함께 다문화 전문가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저는 제가 그냥 생각해서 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나머지 나의 이 인생의 후반기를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유익한 삶을 살까, 그 고민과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꿈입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은 향후 이십 년 이상 다문화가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핫 이슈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영 점 칠 퍼센트대의 이 대한민국의 출산율은요, 이 한 세대를 한 골을 나게 만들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국가가 어떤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내놓을지 안 내놓을지 모르겠는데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이러한 증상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대비를 못해서 지금 우리나라는 한 세대가 이제 뻥 뚫려버리는 시대가 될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많이 체감하지 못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가면 갈수록 십 년 한 이십 년 동안은 우리나라가 저출산 문제로 골머리를 앓게 될 것입니다. 일본은 이미 이천십 년부터 이민청을 설치하고 외국 사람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법무부가 이민청 준비를 지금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세계 육 위의 경제대국이라고 하는 이 대한민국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계에서 뒤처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무슨 뭐 자원이 많은 나라도 아니잖아요. 결국은 인력, 스마트한 인력인데 어, 지금 우리는 그 위기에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젊은 세대들이 해외에서 자원을 가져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일만 좀 시키고 알짜만 빼먹고 내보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이 한국에 살아줘야 되고 정착해줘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으로 함께 살아가는 그런 과정이 이제는 필요한 것이죠. 옛날은 산업연수원 제도라 해서 동남아 사람들 데려다가 우리나라 사람들 하기 싫은 그런 일 시키고 그랬잖아요. 언감생심 이제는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그 사람들로부터 선택받지 못하면 세계에서 뒤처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지금 직면해 있거든요. 상당히 심각한 상황 속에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그런 어, 관점에서 향후 한 이십 년 동안은 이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동화되거나 다문화로 우리 한국 사회가 바뀌는 데 있어서 이 한글, 한국어 이 교육은 아주 필수적인 과정이 될 것입니다. 언어 소통이 잘 돼야 되잖아요. 끊임없이 이 인재들이 이렇게 요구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제 꿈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퇴직 후에 해외에 나가서 한국어 뭐 센터를 차릴지 아니면 국내의 필요에 동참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대로 언제든지 따라가기 위해서 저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런데 꿈을 가진 사람들에게 가장 큰 위기가 하나 있는데, 아무리 꿈이 거창하고 아무리 좋은 꿈을 꾸어도 유혹에 넘어가면 그 꿈은 무너져 버린다는 사실이죠. 제가 어제 울주군 예술회관에서 시민 강좌를 하러 온 저희 고등학교, 초등, 중등, 고등학교 동창생을 어제 만났습니다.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고려대학을 졸업하고 지금은 뭐 신문사에서 계속해서 굉장히 인기 있는 글을 연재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그 문화예술회관에서 어제 강연을 십이월까지 계속한다면서 전화가 와서 같이 만났습니다. 근데 그 친구로부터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들었어요. 고향 이야기입니다. 고향에 아는 선배 이야기인데, 나이가 육십이 된 사람이 흔히 말해서 세상에서도 뭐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장애인을 성추행하면서, 우리 고향이 조그마한 도시잖아요. 온 사방에 소문이 나가고 이제 얼굴을 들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본인은 그런 잘못을 저질렀으니까 그렇다 하지만 그 자식들은 뭐가 되냐 이 말이죠. 그리고 그 부인도 거기에서 꽤 큰 샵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 부인은 또 뭐가 되느냐 이거죠.
유혹을 이기지 못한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그 주변 사람의 삶이 다 파탄이 나게 생긴 것이지요. 여러분, 꿈이 아무리 거창하고 원대해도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꿈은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요셉에게도 똑같은 혹독한 시련이 있었습니다. 유혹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난도 시련도 이겨낼 수 있지만 유혹은 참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토마의, 토마스 카라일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경을 견디어낸 사람이 백 명이라면 유혹을 이긴 사람은 한 명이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인정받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반면 인정받은 후에 유혹에 약한 법이지요. 오스카 와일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유혹 빼놓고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 그만큼 뭐가 힘들다는 거예요? 유혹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유혹이 단 한 번의 한순간의 문제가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유혹이 우리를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유혹은 마침내 성공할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계절마다 다른 모습으로 유혹은 찾아옵니다. 이십, 삼십 대는 성적 유혹이 가장 큰 유혹이고 사십 대가 되면 명예라는 유혹이 찾아오고 오십 대는 돈이라는 유혹이 찾아오고 육십 대는 안락과 편안이라는 유혹이 찾아온다고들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 대에도 안락이라는 유혹이 찾아오고 육십 대에도 성적인 유혹이 찾아옵니다. 이렇듯 유혹은 시도 때도 없이 사단의 마수처럼 계속해서 꿈꾸는 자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요셉에게도 유혹은 한순간의 유혹이 아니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일어났어요. 그 주인, 그 주인이 날마다 청하였다 그랬어요. 한 번만요? 아니요. 날마다 청하였다 그랬어요. 이것은 어느 날 우연히 일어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유혹은 매일 계속해서 찾아오는 것입니다. 요셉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 후에 그 주인의 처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보디발의 아내가 눈짓을 해왔습니다. 여인의 다정하고 매혹적인 눈빛이 요셉을 괴롭혔습니다. 성경은 요셉을 준수한 청년이었다고 표현합니다. 그 여인의 마음도 어떻게 보면 이해할 법합니다. 남편은 늘 업무에 시달리고 그녀는 돈 많은 미씨였습니다. 한가하면 항상 부패한 마음이 따르기 마련인데 정신없이 바쁜 사람은 재질 여유도 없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그게 요셉은 다른 사람에게 갖지, 다른 사람이 가지지 않는 내적인 용모까지 갖추었습니다. 다른 노예들은 그 주인 마님의 마음에 들어보기 위하여 그 주인 마님 옆에서 얼쩡거려 보는데 요셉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세이프 에라밀의 책에 나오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이래놨습니다. 이집트에 내노라 하는 여인들이 잘생긴 히브리 청년의 모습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으로 달려갔다. 사과와 칼을 내주면서 보디발의 처는 이제 내가 매일 이렇게 정열로 불타는 이유를 알겠습니까? 라고 그 부인들에게 소개했다. 이집트의 고관 대작들의 부인과 딸들이 요셉을 보기 위해 보디발의 집으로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 요셉의 용모가 이민우나 방탄소년단의 미 같은 <laughs> 미인지 비인지 <laughs> 모르겠어요. 아주 정말 보면 가슴 떨리는 그런 멋진 청년이었죠. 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는도다. 그랬어요. 이 성경 구절을 다른 번역, 불가타역이라는 제롬이 라틴어로 번역한 불가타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점점 자라는 아들 요셉, 점점 자라는 멋있고 잘생긴 아들, 여자들이 벽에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요셉 얼굴 한번 보려고 벽 사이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이죠. 이렇게 매일처럼 계속되던 유혹이 이제는 결정적인 날이 다가온 것입니다. 십일 절에 그러할 때 요셉이 시무하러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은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가장 무섭고 혹독한 유혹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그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여인은 지금까지 소극적으로 유혹하더니 이제는 아주 적극적으로 요셉을 붙잡았습니다. 요셉도 생각해보면 그냥 핑계를 대고 넘어갈 수도 있는 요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아직 젊고 왕성한 젊은이였습니다. 더군다나 그의 신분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노예였습니다. 이것을 지금 지켜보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미래와 지속적인 출세를 위해서는 그냥 눈 감고 그대로 넘어가도 누구 하나 뭐라 할 것 같지 않았습니다. 핑계를 대자면 수많은 이유가 있었고 자연스럽게 그 여인의 유혹에 넘어갈 만한 까닭을 댈 수 있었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에게는 포기할 수 없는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유혹보다 더 큰 것은 그가 가진 꿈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꿈이 있습니까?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바꾸고 싶지 않은 위대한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 꿈은 사명입니다. 요셉이 그 여인의 유혹에서 승리하게 만든 것은 그가 가진 꿈이었지요. 세속적이고 성공적인 꿈이 아니라 그의 가족과 온 세상을 위한 그가 가진 위대한 꿈, 그 꿈이, 그 꿈에 대한 열망이 유혹보다 더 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의 금식 후에 사단의 유혹과 시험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이 땅에 태어나서 그분이 가지고 있던 인류의 구원에 대한 꿈, 사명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유혹보다 강한 꿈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세상에서 성공하는 그런 꿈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요셉처럼, 모세처럼 위대한 꿈을 키워줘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시는 비전이며 비전은 꿈입니다. 이 말은 꿈이 없는 사람은 망할 짓만 골라서 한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니라 망할 짓을 한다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것입니까? 왜 세상 사람들이 저렇게 살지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합니까? 그들에게는 소망이 없고 꿈이 없고 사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 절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지 비결이 나옵니다. 십 절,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않았더라. 뭐 하지도 않았더라? 함께 있지도 않았더라. 여러분, 유혹을 붙들고 하나님 이 유혹에서 나를 좀 건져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뭐 하라고요? 유혹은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이 아니라 유혹으로부터 뭐 하라고요? 도망하라고요. 유혹에서, 유혹과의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방법은 뭐냐면 삼십육 개가 최고예요. 여러분, 유혹을 버티고 내가 하면 유혹에서 이기나 버티고 막 이렇게 씨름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유혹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 유혹에서 넘어가지 않도록 그 기도하지 말고 퍼뜩 놓고 어디에 해요? 삼십육 개 도맹랑, 줄행랑 치는 게 최고예요.
오래 사신 어르신들 제 말이 맞습니까? 어, 맞습니다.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는 길은 유혹을 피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녀의 말을 듣지도 않고 그녀와 함께 있지도 않았습니다. 명예와 물질과 권력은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성적이며 정욕적인 것은 피해야 합니다. 성경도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고 했지 싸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능하면 그녀와 함께 있는 시간을 피했습니다. 유혹은 보는 것과 듣는 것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입니다. 볼 것 다 보고 들을 것 다 듣고 유혹을 이기려고 하는 사람은 도깨비하고 씨름하는 거하고 또 같은 것이지요. 먼저 유혹받는 생각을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욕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성은 선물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근데 잘못된 관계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선물이 가장 위험한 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유혹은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여러분, 뭐 우리 성도님들은 잘 하겠지만 저는 제 앞자리에 저하고 똑같은 성의 남자가 아니면 우리 집사람을 제외하고는 가능하면 앉히지 않습니다. 내 자리가 다 차서 자리가 그 자리뿐이면 앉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앉히지 않습니다. 이게 익숙한 사람들 문을 열면 제가 뒤에 앉으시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부인이 그 자리에 앉아 어, 자리에 없는데 다른 이성과 함께 차를 타고 가면서 여러분의 옆자리에 나이가 많든 적든 여러분의 옆자리에 이성을 앉히지 마십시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예의예요. 맞습니까? 그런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앞에 타갖고 앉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에 타면 미안하지만 뒤에 앉으세요. 그렇게 하십시오. 여러분, 이 사단은 영적인 존재는요, 지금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쫓아다니고 따라다닌단 말이죠. 그러니까 항상 뭐 하고 있습니까? 넘어뜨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어, 이병주 목사님이 보니까 옆에 사모님 아니던데 아주 예쁜 사람을 옆에 태워갖고 어디 가대? 그러면 되겠습니까?
위험하죠. 위험하죠. 아무것도 안 해도 위험한 것입니다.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함께 있지도 않았다. 함께 있지도 않았다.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구절을 보면 이 집에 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자기 아내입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그랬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눈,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상황을 바라본 것이지요. 아무도 없었지만, 보는 사람이 없었지만, 그러나 누구는 보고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었습니다. 그가 자신과 그 여자의 처지를 생각했다면 유혹에 굴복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내 처지를 생각하다 죄를 짓습니다. 죄는 늘 그렇게 찾아오는 법이시죠, 법이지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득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요셉이 어릴 때부터 꿈을 키우며 지켜온 삶의 법칙이었습니다. 요셉은 그로 인하여 그 여인으로부터 도망가다가 겉옷을 잡혔습니다. 도망가는데 잡혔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겉옷을 벗어버렸습니다. 요셉이 그의 옷을 두 번째로 뺏기는 순간이었습니다. 언제 한번 뺏겼어요? 그 형들에게 채색옷을 뺏겼습니다. 옷을 뺏길 때마다 그는 위험한 곳으로 내려갔습니까? 채색옷을 뺏기고 그는 구덩이에 내려가고 채색옷을 뺏기고 애굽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옷을 뺏기고 뭐가 될 판이에요? 감옥살이로 <laughs> 내려갈 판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요셉은 자기의 옷을 뺏길지언정 자신의 영혼을 뺏기지는 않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유혹에 굴복하기보다는 차라리 옷을 뺏기시기 바랍니다. 옷을 뺏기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두 번째 옷을 잃어버린 바 되는 순간 그는 그 옷을 뺏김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옷은 성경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 옷 벗긴다 할 때 무슨 말이에요, 그게? 그 사람의 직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명예, 그걸 내가 한번 탈탈 털어볼까? 어, 이러잖아요. 그 의미가 굉장히 큽니까? 굉장히 커요. 근데 요셉은 자기의 옷을 뺏김으로 인하여 그 옷이 자기가 하지도 않았던 이 보디발의 아내에 대한 폭행의 증거로 제시되었습니다.
이 히브리 청년이 노예가 나를 급간하려다가 내가 소리쳐서 도망갔다 하는 증거로 제시되었습니다. 요셉의 모든 그동안 얻었던 신뢰, 명예, 모든 것이 한순간에 땅에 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요셉도 그걸 알았을까요? 요셉도 알았습니다. 그 옷을 뺏긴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차라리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신분과 자기의 지위를 잃어버린들 자기가 가진 하나님이 주신 꿈은 잃어버릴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위대한 꿈을 주시고 세상을 구원하는 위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명예와 신분과 직위를 잃어버리는 것을 더 아깝게 생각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옷을 잃어버리는 것이 양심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더 낫지 않다는 것을 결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야흐로 이 시대는 탐욕의 시대, 육욕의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유혹은 끊임없이 날마다 우리의 삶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소중한 꿈, 하나님의 꿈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유혹, 그 어떤 유혹 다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삼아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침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침례받는 세 분에게 사람의 꿈이 아닌 하나님의 주신 꿈, 소망, 사명을 이 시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엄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지라도 이 유혹으로부터 주신 소망을 지켜주시고 그 꿈을 인하여서 유혹을 이기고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요셉과 같은 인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